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사랑합니다.
저는 뭐랄까 이 행복에 단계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제가 느끼는 행복은 정말 최고의 행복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저에게 사실 언제 이런 행복감을 느껴보겠습니까? 살면서 뭐 좋은 일도 있고 뭐 정말 행복한 일도 많지만 제가 느껴본 행복, 정말 얼마나 이런 큰 행복, 아, 말이 또 꼬였네. 아,
잘하고 있어요.
큰일 났다. 어떡하지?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행복하게 마무리하세요.
알았어. 네. <laughs> 정말 이렇게 큰 행복을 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과 우리 멤버들에게 정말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제가 느낀 행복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꼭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얼떨떨할 만큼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 거거든요. 그죠?
그리고 저희에게 가장 마법 같은 일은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만난 겁니다. 맞습니다. 이보다 신비롭고 더 멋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네요. 네, 지금 이곳 네, 체조 경기장 마법 같은 매직샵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 정말 잊지 못할 거고요. 아미들의 은하수 그리고 또 아미들의 목소리와 함께 저희 오늘의 정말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불러봐요. Let's go!
여러분 집 가서 밥 먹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뭐가 좋을까요, 신영?
여러분 제가 그 뭐야 오늘 저녁 메뉴 정말 곱창 어때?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자, 만들어서
재밌었어요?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낮부터 플레이존 돌고 오셨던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니까요. 오늘 즐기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아.
자, 다들 안녕. 아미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 여러분 오늘 조심히 들어갑시다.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아쉽다, 오늘은. 아쉬워, 아쉬워.
그러니까요. 아쉽지만
자, 여러분 진짜 가까이서 봐서 너무 행복했어요.
좋아해줘서 너무
맞습니다.
약간 수줍긴 했는데
그치, 이게 아이 컨택이 정말 잘 되더라고.
약간 적응이 안 돼가지고 수줍한데 너무 오늘 같이 행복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린 거예요? 네.
오케이.
안녕!
라이브로 지켜봐주시는 우리 아미분들 감사해요. 안녕.
내일 봐요. 안녕. 볼게요. 여러분 내일 또 봐요. 안녕.
사랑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